출발. 날씨가 시원하니 좋습니다. 제발 비만 안 오기를 바라면서. 일단 오토바이를 주유소 가서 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모닝커피. 기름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원하시는 유종을, 원하시는 지불 방법을 선택하여 원하시는 주유 금액이나 신용카드 할부 계열을 선택하세요. 영수증 출력을 포인트 카드를 읽혀주세요.
아따 많다.
신용카드의 노란색 IC칩이 위가 되도록 하여 IC카드 투입 신용카드를 빼지 마세요. 주유 준비 중입니다. 노란색 노즐이 주유를 시작합니다.
만원. 외국분이 아침부터 저한테 길을 물어봅니다. 형님, 길냥 어디에요? 길냥은 여기입니다. 외국분.
저는 다시 일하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단은 안전한 곳에 오토바이를 주차를 하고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본 직업은 트럭커입니다. 24시. 오늘의 일할 거는 생각대로 어플을 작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를 다 해야 돼요. 시작하기. 닫기. 이렇게 해놓으면은 경산, 대구 전지역 볼 수 있고요. 요렇게 하면 제가 가는 곳은 대구에서 일을 해야 되니까 대형 좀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콜을, 오늘은 지금 현재 수익금이 8만원이야. 8만원인데 오늘은 현재 오다가 한 건도 없죠. 내가 잡아서 멀든 가깝든 콜 뜨는 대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뭐 화물 일이나 뭐 별 다른 건 없습니다. 근데 단지 금액이 싼데 이것도 댓글 모아 태산입니다. 8만원 같은 경우는 어제 제가 일을 했는 금액입니다. 현재 10시 40분 9월 16일 내일이 추석입니다. 예, 추석 다들 잘 보내시고, 예, 좋아요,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지금 당일이라 그런지 오늘은 왠지 좀 조용할 것 같은데, 그래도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24시나 뭐 동네 푸드퀵 배달이나 일이 없어요. 일이. 이 실화입니까? 일하고 싶어도 일이 없어. 그러니까 열심히 투잡이라도 열심히 해야죠. 저는 배달퀵을 주말에 빨간 날 이런 날 화물차를 운행하지 않는 날에 푸드퀵을 나와서 오전부터 해서 저녁까지만 하고 퇴근하고 있습니다. 놀면 뭐합니까? 이렇게 해서 빨리 벌어서, 이 콜도 제가 딱 입맛에 맞는 콜이 있습니다. 그걸 잡아서 가야 되는데 콜이 별로 없네요. 네, 드디어 첫 콜을 잡았습니다. 이거는 경산에서 대구 넘어가는 콜인데 주문은 26,000원, 배달비는 6,700원. 오늘은 추석이라서 500원이 플러스가 되었습니다. 일단 잡았으니까 이렇게 이제 보고 이제 음식을 픽업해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달려. 경산시장입니다. 경산시장. 안녕하세요. 네, 첫 번째 물건은 이렇게 픽업을 하러 왔고요. 뭐 간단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도착지까지 갖다 주면 돼요. 이러고 물건을 실었다. 그럼 픽업을 눌러주면은 이제 가면 되는 겁니다. 하차지는 알기 때문에 그냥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9층이니까 9층 누르고, 요즘엔 좋은 게 비대면이라 해서 음식을 눈앞에 놔두고 오면은 됩니다. 그거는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옛날 엘리베이터다 보니까 늦어요. 일단은 이렇게만 하는 것만 오늘 보여드리고, 다시 후진 1층 배달이 완료되면은 이렇게 완료. 이렇게 되면은 이제 배달이 완료해서 오늘 제가 스타트로 벌었는 게 6,700원, 수수료 300원 있겠죠. 네, 이런 식으로 오늘 배달 일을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콜 잡으러 갑니다. 다시.
네, 보다시피 현재 일은 없어서 사무실에 잠깐 바르고 사무실에 잠깐 들렸으면 제 오토바이는 저기 서 있습니다. 아직 장사가 안 하는 데가 많이 있습니다. 추석 전이라 그런지. 그래도 하는 데까지 열심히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콜이 없어. 네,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늘 광심은 또 음식을 가지러. 네, 오늘은 또 갈비탕. 주차가 많은 관계로 사장님 들어가세요. 광심원입니다. 항상 배달할 때는 주소가 잘 맞는지 보고 가져가야 돼요. 405호, 405호, 오케이. 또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집이 장사가 잘 돼요. 갈비탕 집인데 나중에 저도 한번 먹어야 되겠습니다. 네, 여기는 405호, 405호 문 앞에 두고 가면 됩니다. 안녕. 오토바이는 물 종류가 4가지가 있습니다. 커피, 물, 토르타, 복숭아. 내 마음대로 입맛대로 먹고 싶을 때. 이거는 음식 담을 통. 별거 없습니다. 네, 지금 배달 콜이 없어요. 그래갖고 오토바이 센터에 잠시 들렸습니다. 세원 오토바이 대구 경산 있죠. 많은 이용 바랍니다. <laughs> 오늘 추석 전날인데 영업을 하고 있습니다. 내일하고 모레까지는 쉬고. 아, 콜이 너무 없어. 내가 이용하는 오토바이 센터입니다. 수리, 경정비, 출장. 네, 지금 현재 시지 쪽에 있는데 콜이 너무 없어요. 이제 두 개 탔어. 한 개, 두 개. 이걸 키면은 경산, 시지 왔다 갔다 할 수 있습니다. 본격적으로 키고 경산 들어가서 빡세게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달려봅시다. 예, 중간 점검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 현재 7군데를 배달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코스가 저 같은 경우는 멀리 당기기 때문에 조금 안 좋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고층 아파트에는 배달 오면은 배달하시는 분들 전부 다 동감하실 겁니다. 높은 층에 걸리면은 엘리베이터를 기다려야 된다는 거. <laughs> 어쩔 수 없지요. 또 열심히 달리도록 하겠습니다. 공감하시는 부분은 공감하실 거예요. 고층 아파트. 너무 힘들다. 금방 아파트 싫다고 했는데 제 꼭대기 층이 35층입니다. 아, 35층. 안 좋아, 안 좋아. 그래도 배달 왔으니까 또 내려주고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밤이 되었습니다. 오늘은 일을 심하게 했고요. 아, 진짜 씻고 저도 대구에 제사를 지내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과연 얼마나 벌었는지 한번 보실까요? 네, 오늘 콜수는 대략 21콜을 탔고, 네, 오늘 수익금은 얼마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9,000원, 거의 10만원 돈이네요. 21건이고, 뭐 수수료 좀 콜 수수료 빠지고, 원래는 밤 늦게까지 해도 되는데 내가 또 내일 또 제사를 지내러 가야 되기 때문에 오늘 요 정도까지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총 수익금은 현재 18만. 네, 내일도 일하면 되니까. 자, 여러분들 영상이 재밌었다면 좋아요, 구독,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음 시간에 봬요. 손가락은 아직 나으려면은 최소 내년까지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파도 열심히 해야죠. 손가락. 자, 여러분들 모두 모두 안전운전, 그리고 즐거운 추석 연휴 되세요. 다음 영상에 뵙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